이천이십일 학년도 미대 수시에서 최고의 경쟁률을 보인 서울여자대학교 수시 주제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는 동덕여대가 칠십사 대 일로 경쟁률이 제일 높았었는데 올해는 서울여대 시각디자인과가 어마어마한 경쟁률이죠. 구십삼 대 일의 경쟁률로 올해 경쟁률 탑을 찍었습니다. 뭐 사실은 요즘 학생들이 시각 디자인이라는 전공 자체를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영상, 시각, 미디어 이쪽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은 됐었던 부분이었는데 이 정도 경쟁률까지 오를 줄 몰랐어요. 뭐 다른 학교보다 뭐 일단은 실기의 백 퍼센트로 전형이라는 어찌 보면은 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내신이 좀 부족한 친구들도 일단은 지원을 했고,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작년에 입학을 했는데 학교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한 반수생들도 어 뭐 내신 좀 부담스럽고 수능을 다시 준비하기도 사실 좀 부담스러운 그런 반수생들이 대거 지원을 하다 보니 이런 엄청난 어마어마한 경쟁률이 나오지 않을까, 않았을까 싶습니다. 산업디자인과 같은 경우는 육십이 대 일이었고, 뭐 시각 구십삼 대 일, 공예과는 오십이 대 일, 역시나 뭐 제일 낮은 공예과라 하더라도 오십 대 일 이상의 경쟁률을 띄웠다라는 거는 역시나 뭐 실기에 대한 여러 가지 주제에 따른 변동성 이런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서울여대를 지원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밌는 주제들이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먼저 시각디자인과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서울여대 시각디자인과에서는 털실과 고양이가 나왔었습니다. 어, 굉장한 연출을 볼 수 있는 문제죠. 주제어가 주지, 주제어를 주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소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워낙 다이나믹한 연출들이 가능한 소재들이었기 때문에 뭐 털실들로 이루어진 마을에 고양이가 살고 있거나, 뭐 털실로 뭐 쥐의 형태가 만들어지고 그걸 고양이가 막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놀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털실로 이루어져 있는 블라인드 창가를 고양이가 발로 이렇게 열어보고 있는 그런 작년에 합격한 학생의 그림들처럼 그런 식의 연출들이 충분히 가능한 소재였습니다. 어, 그 전년도 같은 경우는 알파벳과 평면적인 전선을 가지고 평면 구성을 하시오, 시각 디자인에 굉장히 밀접한 평면 작업을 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고, 작년에는 그런 평면 디자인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문제가 나왔다는 거죠. 시각 디자인과에 대한 특성이 굉장히 잘 반영이 된 문제라고도 보여지고, 올해 같은 경우도 출제된 사물은 달팽이 그리고 인체의 손 이렇게 어, 출제가 된 겁니다.
달팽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되게 다양한 성격들이 있죠. 뭐 느릿느릿 간다라는 부분도 있고, 절, 질감적인 부분에서는 뭐 굉장히 다른 두 개의 질감이 하나의 어찌 보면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뭐 질감에 대한 다양성도 있을 것이고요. 껍데기가 있지만 안으로 쏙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좀 다양한 연출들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군다나 손까지 주어졌다. 손에 대한 형태도 구조도 얼마든지 이동, 어, 변동성 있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이 여러 가지 손과 달팽이를 통한 연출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거죠. 뭐 손을 가지고 그림자를 이용을 해서 어찌 보면은 음, 달팽이의 형태가 만들어질 수도 있을 거고요. 달팽이를 위협하는 손에 어찌 보면은 포식자의 그림자의 형태를 가지고 그림자 놀이를 가지고 연출을 하는 상황도 조형적으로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런 연출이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뭐 기본적인 배치에 의한 구성을 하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었겠죠. 손 위에 달팽이가 올려져 있고 뭐 이런 형태적인 질감에 대한 대비감을 가지고 조형적으로 구성해서 표현하는 그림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각 디자인과의 성향이 조금 더 근접하다라고 하면은 스토리텔링을 조금은 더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림자, 빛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연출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었겠죠. 되게 기대가 됩니다. 합격한 학생들의 그림은 얼만큼 애니메이션과 같은 연출을 했을 것인지 이런 부분도, 뭐 물론 다른 사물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발상과 표현이나 사고의 전환처럼 이 두 개의 사물만 가지고도 충분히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기대를 해보고요. 다음은 산업디자인과 문제입니다. 작년이 산업디자인과가 문제가 재밌었어요. 산업디자인 전공에 굉장히 밀접한 문제가 나온 거였죠. 작년에는 음, 그 골판지와 이런 구부러질 수 있는 철사를 주고 구조물을 디자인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었죠. 뭐 어떤 형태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하시오라는 그런 시각 디자인 성향의 문제가 나올 수도 있었겠지만, 산업 디자인은 어찌 보면 형태와 구조에 집중을 하는 문제가 적합한 거죠. 그러니까 작년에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실제 배열에 집중해 있는, 그리고 조형 언어에 집중되어 있는 기초 디자인에서 어, 이거는 기초 소양 혹은 국민대 유형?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어찌 보면 구조를 묻는 문제가 나온 거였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 나왔던 문제는 커피포트와 색 테이프를 이용하여 긴장감을 표현하시오라는 지극히 기초 디자인의 주제여 어찌 보면 그 흐름에 맞는 문제가 나왔다라고도 보여집니다. 하지만 산업 디자인 전공의 특성에 맞게 커피포트의 형태 구조를 얼마큼 정밀하고 정확하게 잘 연출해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또 중요시 하겠죠. 색 테이프 가볍고 끊어질 수 있고 커피포트 무겁고 긴장감에 대한 부분은 연출이 얼추 나오죠. 색테이프로 쭉 연결되어 있는 구조가 있는데 커피포트가 거기 위에 올려져 있고 끊어지기 직전에 어찌 보면 그런 아슬아슬한 상황, 긴장감 이런 부분들을 연출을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때로는 약간의 어찌 보면은 색테이프를 어, 이게 예를 들어서 그 커피포트 안에 있는 물이나 수증기라고 연상을 해서 연출을 한다라고 하면은 커피포트 뚜껑이 열려 있고 색테이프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분수처럼 쭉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들. 근데 뭐 여, 글쎄요, 뭐 물이 쏟아진다라는 부분, 그리고 뭐 연기가 새어나온다라는 부분을 이 종이 테이프, 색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선적으로 혹은 색 테이프가 끊어졌을 때의 점적인 형태들이 흩날리는 모습으로 연출한다면 그것마저도 뜨거운 무언가가 흘러나오고 있구나라는 그런 긴장감을 연출, 연상을 하게끔 하기도 합니다. 뭐 그런 식으로 주제부를 연출을 하는 학생들도 음, 뭐 좋은 연출이 아니었을까 생각은 합니다. 공예과 주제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공예과는 어, 윷 그리고 장기 알이 나왔었죠. 연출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선재와 점재의 형태들 혹은 면재의 형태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소재들이 윷은 막 이렇게 던지는 거고, 던지는 부분에서의 그 윷 각 조각들이 역동적이게 시점을 달리해서 이렇게 올라, 이렇게 좀 부양하고 있는 모습들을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올해 공예과 같은 경우는 그리는 것 자체가 조금은 힘든 소재가 출제가 된 겁니다. 요즘에 타자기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타자기와 초록색 리본이 나왔습니다. 이걸 이용하여 자유롭게 구성하, 구성하고 표현하시오. 어, 어찌 보면 주제어도 없었고 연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그렇게 극하게 할 필요도 없는 소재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타자기를 누가 정밀하게 정확하게 잘 만, 좀 그려내느냐, 공예가의 특성상 구조 그리고 표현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형태적 연출과 형태적 표현을 얼마큼 정밀하게 잘 했는지, 그리고 결국 타자기를 누른다라는 거는 무언가의 글자가 이렇게 인쇄되거나 무언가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또 다른 연출 포인트를 리본으로 어떻게 잘 연출을 해내느냐, 타자기가 늘려져 있고 리본이 역동적으로 쫙 뻗어서 나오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나오는 그런 형태들을 얼마큼 잘 연출을 해내느냐, 주제부에서 표현을 해내느냐, 이런 부분이 공예과에서 어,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예과랑 산업디자인과는 글쎄요, 그렇게 어, 작년, 재작년만큼 되게 재밌는 소재는 아니다, 연출거리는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역시나 시각디자인과는 상상력이 가미된 충분한 연출들이 얼마큼 잘 표현과 더불어서 갖춰지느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평가에 대한 요소가 되었을 텐데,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했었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